찰나의 순간에 땅이 흔들릴 때 우리 힘으로 쌓은 모든 것이 흙과 먼지로 돌아갔고 그런 튀르키예를 바라보는 우리의 마음 또한 한 줌 흙이 되어 무너집니다.
If the Spark third, experts aren't sure.
이때 우리는 잠시 멈춰 우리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려 봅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소중한 것들을 무너뜨리실 때 우리는 미처 몰랐던 진짜 평안과 조우하게 됩니다. 우리의 참 평안이신 예수 그리스도, 가장 낮은 곳으로 찾아오신 예수님의 천국 복음이 2023년 사순절 무너진 튀르키예 땅의 가장 작은 영혼인 어린아이들에게 꼭 필요합니다.
It's scarcely believable. This country has been through in the past decade, its people still try to make.
이 가장 작은 영혼에게 참 평안이요 생명 되신 말씀이 전해지도록 마음을 모아주세요. 주님의 긍휼하심을 품고 긍휼의 마음으로 말씀의 씨를 뿌려나갈 때 가장 작은 영혼인 어린 아이들로부터 구원의 열매가 맺혀갈 것입니다. 2023년 사순절, 긍휼의 마음을 튀르키예와 어린아이들에게로. 다음 세대의 주역인 어린아이들을 향한 예수님의 애통과 긍휼이 우리 교회의 애통과 긍휼로 나타나 말씀 선교로 보여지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주의 백성이오니 주의 그 큰 이름 선포.